저도 되게 오랫동안 고민했어요. 일단 팔로 하는 건 아니다. 그럼 어깨, 한동안 저도 이렇게 했어요. 어깨로 움직일 거냐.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 유심히 이제 프로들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별로 없던데, 실제로 프로들이 퍼팅하는 거나 이제 그런 걸 많이 보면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광배근으로 하는구나. 퍼터를 할 때도 이렇게 뒷모습 같은 걸 찍은 거 보면 이쪽 근육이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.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게 느껴져. 숏 퍼팅을 하더라도. 무슨 얘기냐면 큰 근육으로 해야 돼요, 퍼터도. 그래야 높낮이, 어깨나 이렇게 작은 근육으로 하면 높낮이의 변화나 궤도의 변화들이 굉장히 심해져요, 퍼팅을 할 때도. 그래서 큰 근육을 쓰는데 어디로 하냐면 여기로 하는 거예요. 여기로. 이 등 근육, 여기로. 이 근육으로 한다고 생각하는 게 저도 굉장히 좋았고, 제가 제자들을 많이 가르쳐 보면 이제 제자들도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이 근육을 많이 안 쓰고 살아요. 특히 풀스윙, 저는 숏게임도 사실 그 근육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그렇게 하거든요. 숏게임도 이 근육을 쓰는, 팔이나 어깨를 쓰는 게 아니라 이 근육을 쓴다고 생각하거든요. 사실 풀스윙도 마찬가지예요. 그 근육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잘 쓰느냐가 스윙의 퀄리티를 결정한다고 저는 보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옛날에는 뭐 도끼질을 한다, 또 도리깨질을 한다, 빨래를 턴다 막 이러면서 이 근육을 많이 썼거든요. 근데 요새는 제가 보기엔 퇴화되어 있는 것 같아. 사람들이 안 써서. 그러니까 어떻게 해보면 되냐면, 제가 이걸 걸상을 가져온 거예요. 이런 약간 높이가 있는 걸상 아니면 뭐 책상 같은 데도 기대도 되죠. 이렇게 엉덩이를 걸치고 많이 숙여서 움직여봐. 어깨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를 움직여봐. 이렇게 몸통을 꼬운다고 생각. 예, 그러면 아, 광배근의 움직임이라는 걸 알게 되죠. 그래서 저는 수시로 벽 같은 데 기대서 이렇게 해봐요. 아, 이 느낌, 이 느낌. 어깨를 움직이는, 어깨는 가만히 놔두고 오히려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움직여 보면 되죠. 이렇게. 그러면 아, 이걸 움직인다는 게 뭔가 그걸 느낌을 갖게 돼요. 그래서 광배근으로 퍼팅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방향성이 굉장히 좋아져요. 작은 근육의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천천히 그 근육을 자꾸, 근데 안 쓰고서 그 근육을 쓸 수 있는 방법이 없겠죠. 그러니까 수시로 한다니까요. 저는 지금도 엘리베이터 같은 데 타면은 이렇게 기대 가지고 손잡이 같은 거 있잖아요. 거기 기대서 가지고 아, 퍼팅을 할 때 이 근육을 쓴다. 이 근육 짧게 백스윙해서 이 근육을 쓴다. 걸상 같은 데 앉아 있을 때도 이렇게 그냥 좀 움직여 보는 거죠. 아, 이렇게.
근데 이제 이렇게 기대고 앉아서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걸 움직이는데 골반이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 움직임이 너무 많아지는 거죠. 그래서 골반은 가만히 두고서, 그러니까 골반과 요 척추의 움직임을 분리해서 움직이는 연습을 하는 거죠. 골반은 가만히 두고 광배근을 이용해서 척추의 움직임, 근육, 요 움직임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생각하면, 숏게임도 사실 이렇게 그런 근육의 움직임으로, 그럼 훨씬 더 안정된 스트로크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떤 근육으로 하냐라고 하면 저는 광배근을 사용해라 이렇게 권합니다. 아셨죠? 연습 많이 하세요. 따로 좀 해야 돼요. 이렇게 해줘야 느낌이 와요. 그래서 이렇게 숏게임을 할 때. 아셨죠?